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요. 제가 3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졸업하러 가는 날이거든요. 감개가 무량하고 좀 마음에 새로운 희망이 돋네요. 다음에 내 차례네. 어메, 어메, 이게 무엇이라냐. 어메, 내 바지. 아이고, 건망증. 촬영 졸업식 잘 끝났고 다음에 봐. 어메, 왜 이렇게 젖어? 어메, 우산을 안 펴불었네. 아이고, 내 정신. 아휴, 어메, 오늘 또 정신이 가출한 날이네. 아유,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칼칼한 김치찌개 끓여 먹어가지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다. 맛있는 두부도 넣고야. 아이고, 맛있겠다. 아이고, 배고프다. 이제 다 됐는갑다. 맛있게 먹어야지. 이게 뭐시여? 잠깐! 김치찌개에 김치를 안 넣어버렸네. 야, 정신이 어찌 없을까? 오메.
요즘 들어 자꾸 깜빡깜빡 하시나요? 내가 하려던 일들이 기억이 안 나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고 반가운 사람들을 만날 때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서 당황하셨던 적 있으시죠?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차츰차츰 뇌세포는 줄어들게 되고 인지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. 오늘의 영양제인 엔젯오리진 진코 맥스는 주 원료인 은행잎 추출물을 함유하여서 노화로 인해 저하된 인지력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. 혈행 개선 및 항산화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뇌건강 필수 아이템입니다. 특히 미국 유명 영양제 회사인 이 엔젯오리진 진코 맥스 제품은 프리미엄 은행잎 추출물, 비타민과 미네랄 5종 함유, 그 외에 코엔자임 Q10, 서양산 사자 추출물 등 미국 제품답게 원료가 아주 깐깐히 선별되었는데요. 우리 광화문몰은 매번 이렇게 각 분야 최고의 제품을 선별하기 위해 공부하고 또 공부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.
이렇게 훌륭한 우리 광화문몰 엔젯오리진 진코 맥스와 함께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력이 부족해지는 뇌 건강 걱정은 싹 날려버리자고요.
고양이, 연필, 도토리, 바나나. 2834만 8292.
정답!
와! 우와, 다 맞춰불고.